안녕하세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야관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요. 야관문에는 플라보노이드, 피스톨, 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소염작용 및 항산화작용, 혈당 강화하고 항암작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밤의 문을 열어준다는 야관문은 정력 강화 효능이 높다고 해요. 간과 신장을 보호해 양기 부족을 채워주고 남성의 정력을 강화시키는 효능이 높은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조로증이나 남성 질환 등에 탁월한 효능을 보이고 혈액순환 등에 도움을 주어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야관문에는 비타민 P라고 불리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항염 효과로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야관문에서 추출한 천연 방부제가 개발되었을 정도로 항균 효과도 높다고 해요. 야관문 줄기와 잎을 채취하여 건조하여 차로 끓여 섭취하시거나 자연적으로 말린 야관문을 5cm에서 10cm 정도로 잘라서 야관문 주를 담그셔서 3개월 정도 후부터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 드시면 되지만 1년 이상 숙성시키면 더 효능이 좋다고 하네요. 말린 야관문을 물과 함께 끓여서 수시로 미지근하게 하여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관문은 혈액순환 작용을 도와주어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효과적인 약초입니다. 야관문 차나 야관문 술을 만드실 때 대추를 넣으시면 맛과 향이 더 좋아져서 드시기도 부드럽다고 하네요. 대추의 성분이 야관문의 약효를 온몸 구석구석까지 끌고 가기 때문일 것 같아요. 야관문이라는 신성일 배슬기 주연의 영화가 있어요. 부인을 먼저 보내고 술집에 몸과 웃음을 팔았다는 이유로 아들의 결혼을 반대하는 중 교통사고로 아들을 잃고 지내는 중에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대장암 말기 환자가 되어 간병인 배슬기가 찾아오는데, 배슬기는 아들의 연인으로서 결혼을 반대한 남자친구의 아버지에 대한 분노로 높은 자존심을 무너뜨리기 위해 찾아와서 매일 야관문차를 드시게 하여 침대에서 움직이지 못하는 분에게 인간의 본능인 욕정을 일깨워서 결혼을 반대한 죽은 남자친구의 아버지에 대한 복수를 하는 영화이었던 것 같아요. 영화에서 신성일은 원리 원칙을 고수하지만 성적 욕망에 사로잡혀 평생 지켜온 것들을 무너뜨리게 하는 역할로 교장직에서 정년 퇴임한 암 말기 환자 역할을 맡았어요. 배슬기는 그런 그를 간병하러 찾아온 젊은 간병인 역을 연기했고요. 야관문은 콩가의 여러 살의 풀의 이름으로 다른 말로는 비수리라고 부른다고 해요. 밤에 빗장을 열어주는 풀이라 해서 야관문이라는 말이 붙였으며 동양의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로 정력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관문차를 매일 누워있는 환자에게 한 잔씩 드시게 함으로써 온몸의 혈액순환을 잘하게 하여 다른 인간의 본능을 깨우치게 한 야관문이라는 영화에서 알 수 있듯이 야관문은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야관문은 5월에 싹이 트고 뜨거운 여름에 무럭무럭 자랍니다. 9월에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흰색과 보랏빛이 섞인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요. 이때가 채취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채취하는 야관문은 꽃이 피기 직전의 야관문이에요. 야관문은 새순 올라와서 꽃이 피기 전, 꽃이 피고 난 후 꽃이 지고 열매를 맺었을 때 한겨울에는 뿌리까지 채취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뿌리를 채취하실 때 열매와 씨가 떨어지는데요. 야관문 술을 담으시거나 야관문 차로 드실 때도 떨어진 열매를 같이 담으시면 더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9월 이후 꽃이 지고 열매를 맺었을 때가 전문가들이 가장 채취한 좋은 시기라고 하는데요. 봄에 올라오는 새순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혈액순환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 야관문 주나 차는 적당히 드시고 건강하게 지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야관문은 몸이 찬 사람에게 열을 내는 약초예요. 야관문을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함으로 도움이 되겠지요. 그렇지만 열성 체질인 사람에게는 좋은 약재라고 할 수 없겠지요. 몸이 더운 분들은 보험약초인 둥글레와 잔대를 야관문주 담그실 때 함께 담그시고요. 야관문 차로 끓여서 드실 분들은 야관문에 숙지황, 맥문동에 물을 200배 넣으셔서 끓인 후 따뜻하게 드시면 좋아요. 몸이 따뜻하신 분은 좀 미지근하게 드시거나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가 차게 드시는 것도 좋겠지요. 아무리 그래도 열성 체질인 몸이 따뜻하신 분은 야관문주나 야관문차를 다 자주 드시는 건 몸에 독이 될 수 있어요. 남들에게 좋다고 내게도 모두 좋을 수는 없잖아요. 지나치게 드시면 몸에 독이 될 수 있는 야관문입니다. 야관문은 여러해살이 풀로 산기슭의 경사면과 <clears throat> 들의 절개면 등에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높이는 1m 정도까지 자라는데 약초로 사용하실 때는 꽃이 피기 전 뿌리와 잎, 줄기 등이 온전하게 달린 전초를 이용하는 게 좋겠어요. 보통 신도시로 개발한 지역의 빈터나 공원 등에 야관문이 많이 자라는데요. 원래부터 그곳에 야관문이 자랐던 곳이라기보다는 땅을 파헤쳐져서 땅 속에 잠자고 있던 야관문 씨가 발아하여 자라는 것 같았어요. 도로공사 등으로 땅이 절개된 경사면 등에 야관문이 자라는 거 보면은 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척박한 땅에서 계속 자라지는 못하고 다시 사라지는 야관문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졸려의 생각입니다. 야관문을 드신 후 메스꺼움이 느껴지거나 현기증이나 수면장애 등 증상이 나타나면 복용을 중지해야겠지요. 아까도 말했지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약초가 나한테도 좋을 수는 없어요. 모두에게 딱 맞는 약초는 없으니까요.
졸려의 나들이 오늘은 야관문 자라는 곳, 야관문 자라는 곳과 야관문 채취하는 시기, 야관문주 담그는 법, 야관문차 만들기, 야관문의 효능과 야관문의 부작용에 대하여 이야기하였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구독 눌러주시고 엄지척 눌러주시는 덕분에 졸려의 나들이 블로그가 잘 나가고 있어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